자, 오늘 5월 4일 오후 4시 였던가.
할 때는
저
나한테 욕 무지하게
날씨가 오늘 좋았어요.
웃고 있어요.
20도 정도 되네. 20도 정도 되고.
노력을 하니까 그게.
오호, 저 앞에 왕대를 세워갖고 세워놓은 거는 신왕이 나왔다는 얘기고, 한 며칠 됐지? 어제 안 왔고, 27일날 왕대 넣어갖고, 어제 그저께 5월 2일날 왕 나온 거 확인하고, 쟤는 5월 1일날 얘는 나왔고, 얘는 5월 2일날. 이제 교미를 확인하면 되고. 잘 논다. 아, 온도가, 내부 온도가 36.6도. 36.6도. 오케이. 아이고, 35.5도네. 아, 자, 알고 있어. 앞에 죽은 애들도 없고,
뭘 보시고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
휴대폰 그걸로 관리하는 겁니까?
예,
그걸로 관리하는 거?
예.
아유,
여기다가 이제 벌통마다 지금 메모를, 음성 메모 해놓고 영상, 예.
아니 하여튼 그것은 할 줄 몰라가지고 아, 저는 환장하겠네 진짜.
물이 다 빠지고 이게 죽어서 이거를 바꿔줘야 되겠어요. 자, 공동급수장을 새로 만들었어요. 이렇게 못은 스펀지로 해갖고, 오, 벌써, 아이고, 저는 완전히 여러분들. 자, 빠져 죽지 말아라. 오늘 와보길 다행이네. 아휴, 좀 늘어났어야 되는데. 한번 열어볼까? 아, 이 왕대를 또 쓸 수 있을지는 모르겠네. 이거 그대로 한번 또 넣어줘 볼까? 아, 신앙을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.
이거는 안에 벌이 있네. 꼼짝을 안 하냐? 얘네가 제일 약한데. 다행히 이제 벌이, 죽은 벌이 안 나와. 이 죽은 벌들. 어? 이거 여왕벌 아닌가? 숯벌인가 보구나. 숯벌이다. 지난번에 죽은 거. 아, 많이도 만들었네. 쭉. 아까 여기 신왕이 있었는데 떨어졌나? 난리 났네. 이게 신왕 3. 제일 첫 번째. 봉판이, 아, 여기 있다. 알벌. 새로 나온 신왕. 아직 교미를 했는지 안 했는지 어떻게 알 수가 없네. 응? 어디로? 깜깜해서 안 보여. 아, 일단 설탕물은 반쪽 줬고, 이거를, 아, 석고병 때문에 애들 죽은 거 봐. 물어내지도 않네, 근데. 자,
뭐 온도.
온도계를 이렇게 넣어주고, 저거는 35도 나오더라고.
이거는 두 장짜리 35.
오, 엊그저께 줬는데 밥도 다 먹었고, 벌도 이게 벌이 훨씬 좋네. 쟤보다는 밥을 좀 줘야 되겠다. 아직도 봉판이 안 터졌네. 이건 신왕 2. 저 끝에 게 신왕 1, 2, 3 깔고 앉은 게 3. 신왕이다 이거지, 이거는. 아직도 안 터졌어. 알벌이 어딨나. 갑자기 왜 그래? 여기 있다, 여기. 신왕. 얘도 꼬리가 검어네. 응? 이건 알판도 빨리 터져야 되는데.
어? 어디로 갔지? 금방 없어지네. 어? 금방. 어이구. 자꾸 저 밑으로 기어 들어가냐? 어? 또 어디로 갔어? 여기 있네, 여기. <laughs> 여왕벌 찾았다. 죽겠다, 이제. 알았어. 잘 쉬어. 35도. 그냥 땡이야. 개포도 없고.